Like a bird on a tree, I'm just sitting here. I got time, it's clear to see. From up here, the world seems small. We can sit together. It's so beautiful. You and me, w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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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Sometimes you need to go and take a step back to see the truth around you. From a distance you can tell. Ah, ah, you and me, we'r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You and me.
안전한 역자세를 위한 비니요가 시작합니다. 매트 위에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코를 통해서 들어오는 숨, 나가는 숨을 가만히 관찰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부드럽게 앞으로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등을 뒤로 밀어내고 마시면서 가슴 어깨 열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등을 뒤로 펼쳐내고 마시고 내쉬고 호흡과 동작을 부드럽게 일치시키면서 몇 번 더 반복합니다. 들숨, 날숨, 들어오는 숨, 나가는 숨.
부드럽게 동작을 멈추고 양손 깍지, 손바닥이 천정을 볼 수 있게 양팔 전체 천정을 향해 쭉 밀어내면서 상체 전체, 가슴, 복부 길게 늘려내면서 열어냅니다. 깍지 낀 손바닥을 뒤통수에 올려두고 마시는 숨에 천정을 향해서 팔꿈치 겨드랑이까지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 이마 쪽으로 등 뒤로 더 뒤로 밀어내고 들숨에 겨드랑이 윗가슴 전체 천정으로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앞면이 좁아지고 뒷면이 늘어날 수 있게 들숨, 날숨, 이때 다리도 가볍지 않게 손을 풀어내고 기어가는 자세로 연결합니다. 양손바닥 펼쳐서 어깨 밑에 어깨 넓이, 양무릎 골반 밑에 골반 넓이. 마시는 숨에 가슴 열어 천정으로, 내쉬며 등을 열어 천정으로. 들숨, 날숨, 척추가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가슴과 등이 번갈아 가면서 열리고 닫히는 것을 관찰합니다. 발가락 세워 down dog으로 연결하고 몸 전체 길게 늘려내고 양발 가볍게 앞으로 손 가까이 등을 말아서 상체를 세워줍니다. 호흡을 다시 부드럽게 조정하고 마시는 숨에 양팔 천정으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허벅지 위로 바닥으로 떨구고 다시 들숨에 양팔 귀엽지나 머리 위로 상체가 바닥과 수평, 날숨에 다시 상체를 바닥으로 떨굽니다. 들숨에 다시 상체를 세우고 날숨에 무릎 살짝 굽혀 몸통을 허벅지 위로 등 전체 늘려내고 들숨에 양팔 머리 위로 상체 바닥과 수평, 날숨에 다시 몸 바닥으로 툭, 들숨에 상체를 세우고 세 번째 세트 날숨에 내려갑니다. 들숨에 상체와 바닥 수평, 날숨에 상체 떨궈내고 발바닥 무겁게 허벅지와 복부 조여내며 상체 길게 늘려냈다가 날숨에 상체 다시 바닥으로 들숨과 날숨.
호흡에 따라서 동작도 함께 변화합니다. 날숨, 들숨, 날숨, 들숨. 상체를 세우고 날숨에 무릎 살짝 굽혀 상체 다시 낮추고 들숨에 상체 바닥과 수평 뻗어내면서 잠시 머물렀다가 아랫배 당겨서 허리 더 등 더 평평하게 날숨에 상체를 숙여내고 들숨에 손끝 밀어내며 상체 펴내고 날숨에 양손 엉덩이 옆으로 바르게 선 자세로 호흡 정리. 호흡이 중간에 막히거나 끊어짐이 없이 충분히 들락날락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양발을 어깨보다 넓게 벌려내고 발바닥 바닥에 묵직하게 밀착. 양팔은 수평, 날숨에 오른손을 왼발 등, 왼팔은 천정, 들숨에 상체 세우고 날숨에 반대쪽 왼손 오른발 등, 오른손 끝은 천정, 들숨에 다시 올라오고 날숨에 오른손 왼발 등 터치, 들숨, 날숨, 왼손 오른발등 터치. 들숨과 날숨의 동작과 숨의 조화를 관찰하면서 하체가 묵직하게 내 몸의 중심을 맞추고 복부와 가슴을 충분히 비틀어서 내 몸의 뒷면과 앞면, 측면을 부드럽게 열어내고 늘려냅니다. 날숨, 들숨, 날숨, 들숨. 골반이 좌우로 많이 흔들리지 않게 내 골반의 중심도 관찰하면서 잠시 머물러 내면서 발바닥 밀어내고 들숨에 왼팔을 귀 옆 지나 머리 위로 내 왼쪽 측면을 길게 늘려내고요. 다시 왼팔 제자리 들숨에 상체 세웠다가 반대쪽 왼손 오른발등 충분히 비틀고 늘려내고 오른손 끝 귀 옆이나 머리 위로 손끝이 엉덩이에서 일 센티미터 더 길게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유지합니다. 다시 오른손 제자리, 들숨에 상체 세우고 양팔 떨어뜨리고 편안한 호흡으로 정리합니다. 선자세 그대로 다음 동작. 오른 발끝을 구십 도로 열어주세요. 오른 무릎을 살짝 굽히고 오른 팔꿈치를 무릎에 기대서 들숨에 왼팔 귀 옆으로, 날숨에 팔꿈치 굽혀서 등 뒤로, 들숨에 측면 전체에 늘려냈다가 날숨 등 뒤로 팔꿈치 조여내고 들숨, 날숨. 왼팔을 머리 위로 뻗을 때 왼발 바닥 더 밀어내면서 그리고 오른 어깨가 으쓱 솟아오르지 않도록 어깨 충분히 끌어내려줍니다. 들숨과 날숨 잠시 유지하면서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더 늘려내기. 호흡 계속 이어가면서 유지합니다. 여유가 되면 오른손 발등이나 발목, 오른 다리, 오른 무릎을 천천히 뻗어가세요. 완전하게 펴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의 왼쪽 측면 관찰하고 호흡 이어가세요. 다시 오른 무릎 굽혀서 팔꿈치 위로 상체 세우고 무릎도 펴냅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이어가요. 팔꿈치 무릎 위에 기대서 들숨에 오른팔을 귀 옆 머리 위로, 날숨에 팔꿈치 등 쪽으로 조여내고 들숨, 하체에 힘을 꽉 채워 넣은 상태에서 어깨가 너무 힘을 많이 쓰지 않도록 관찰하면서 들숨과 날숨. 숨이 시작하면서 동작이 시작하고 숨이 마무리되면서 동작도 마무리. 들숨, 뻗어내고 잠시 유지.
여유가 되면 왼손바닥 발등이나 발목, 정강이 천천히 왼무릎을 펴내고 유지하면서 호흡 관찰. 다시 무릎 굽혀 팔꿈치 무릎 기댄 다음에 상체 세우고 발 지그재그 중앙으로 모아줍니다. 바르게 선 자세에서 내 몸 전체와 호흡 다시 관찰, 정리. 아기 자세로 잠시 쉬어갑니다. 엉덩이 뒤꿈치, 이마 바닥 또는 손을 포개서 손등 위에 이마, 허벅지에 닿는 숨을 따라 움직이는 내 복부의 움직임 느껴보시고요. 어깨도 바닥으로 툭 떨어뜨린 상태. 다음 동작 연결. 양팔을 멀리 뻗어서 손바닥, 팔 전체 바닥 밀어내고 발등과 복부 조여서 들숨에 가슴 부드럽게 열었다가 날숨에 팔 뻗어 복부 조여 엉덩이 뒤꿈치 위로. 들숨 가슴 열어내고 날숨 복부가 먼저 허벅지 위로 그리고 엉덩이가 마지막에 뒤꿈치 위에 닿을 수 있도록 미세하게 조정해 주면서 계속 이어갑니다. 들숨 가슴이 동작을 주도할 수 있도록 날숨 들숨 가슴 열고 날숨 허리 열어내면서 몸을 낮추고 한 세트 더 들숨 호흡과 동작을 부드럽게 일치. 날숨 복부 허벅지 엉덩이 뒤꿈치. 천천히 상체를 세워줍니다. 눕는 동작으로 이어갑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편안히 누운 상태. 묶은 머리가 걸리적거린다면 머리를 풀고 하세요. 양 무릎은 세우고 양발은 골반 넓이, 양팔은 뻗어서 엉덩이 옆 바닥을 짚어줍니다. 골반 들어 올리기. 준비가 되면 들숨에 골반 높게 들어 올리고 날숨에 골반을 내려둡니다. 발바닥 안쪽이 뜨지 않게 꽉 눌러내면서 골반 들어 올렸다가 날숨에 골반 바닥으로 들숨과 날숨, 골반 올라갔다가 골반 낮추고 숨과 동작의 편안한 조화. 발바닥 안쪽 눌러서 골반 최대한 높게 들어 올리고 잠시 유지합니다. 무릎의 간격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잘 조정하면서 가능하다면 등 뒤에서 깍지, 팔 전체 어깨 끝으로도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더 높게, 턱과 쇄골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다시 양팔 바닥, 골반 내려둡니다. 다리 펼쳐서 사바아사나로 잠시 휴식. 다시 무릎을 세우고 이번엔 골반 들어서 다리 들어 유지하는 동작으로 이어갑니다. 발바닥 안쪽 눌러내면서 골반 높게 들어 올리고 가능하면 등 뒤로 깍지, 턱은 부드럽게 바닥으로 당겨진 상태. 오른다리 천정으로 쭉 뻗어 올려서 잠시 유지. 골반 안쪽, 허벅지 안쪽, 무릎 안쪽, 발목 그리고 발바닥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연결해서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눌러냅니다. 이번엔 왼다리를 천정으로, 오른다리 불안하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가면서 상체도 안정감 있게 바닥으로, 왼다리 바닥으로. 사바아사나로 잠시 휴식할게요.
천천히 역자세로 이어가 봅니다. 할라아사나를 갔다가 어깨서기로 연결합니다. 양다리를 천정으로 뻗어서 머리 뒤로 가볍게 반동을 이용해서 넘겨내고 양 팔꿈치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양손은 허리 받치고 충분히 머물다가 준비가 되었을 때 양다리 천정을 향해서 올려봅니다. 어깨서기. 오른 무릎을 굽혀서 이마 위로 터치. 들숨, 날숨에 왼다리 뻗어서 머리 뒤쪽으로 가능하시면 바닥 터치. 들숨에 다시 발끝 천정, 날숨에 발끝 머리 뒤로. 들숨에 다리 천정, 날숨에 발끝 머리 뒤로. 이 동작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목과 등 상부가 너무 과신전이 되지 않도록 너무 다리, 골반을 천정을 향해 뻗어 올리려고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팔과 골반과 허리에 적당한 각도를 유지하면서 마지막 한 번 더. 발끝 머리 뒤로, 왼다리 다시 천정으로, 오른다리 다시 천정으로 뻗어서 어깨서기. 이번에 왼무릎 굽혀서 이마 위로 터치. 오른발끝 머리 뒤로, 다시 발끝 머리 위로 들숨, 날숨에 다리 뻗어 머리 뒤쪽으로, 들숨에 다리 천정. 호흡이 살짝 어려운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너무 호흡을 조정하려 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러운 호흡도 섞어가면서 천천히 천천히 동작에 익숙해지도록 합니다. 마지막 발끝 머리 뒤 바닥, 다시 천정으로, 왼다리 다시 천정, 어깨서기로 연결. 충분히 호흡을 하면서 머물러 줍니다.
다시 할라아사나로 발끝 머리 뒤쪽 바닥을 향해서 손 뻗어서 바닥을 짚고 척추 말아서 다리 다시 내려옵니다. 사바아사나로 잠시 휴식. 머리서기 자세로 연결할게요. 양 팔꿈치, 양손 깍지, 깍지 낀 손과 팔꿈치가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손바닥은 펼쳐서 정수리를 바닥 쪽, 펼친 손바닥은 내 뒤통수를 단단히 받칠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줍니다. 발가락을 세우고 무릎을 펴서 골반을 높게 들어 올린 후에 내가 최대한 걸어올 수 있는 만큼 얼굴 쪽으로 걸어 들어오세요. 발끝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내면서 한쪽 무릎을 먼저 굽혀서 가슴 쪽으로, 허벅지랑 복부를 꽉 서로 가깝게 조이는 힘을 유지하시고 반대쪽 다리도 몸통과 허벅지를 최대한 밀착, 번갈아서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 하시고 아기 자세로 휴식을 합니다. 이 동작이 익숙하신 분들은 그대로 머리서기, 천천히 다리 편자세까지 연결하시고요. 또는 다른 접근 방법은 다리를 다 펴지 못하시는 분들은 무릎, 가슴 쪽으로 허벅지, 복부 밀착시킨 상태에서 이 자세에서 계속 유지를 하는 겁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모든 부분들을 자세히 관찰하고 미세한 떨림, 미세한 진동도 잘 관찰하면서 호흡을 멈추고 있진 않은지, 호흡이 너무 거칠어지고 있진 않은지 나의 호흡도 잘 관찰하고 조정하면서 동작을 계속 유지해봅니다. 천천히 무릎을 굽혀내서 아기 자세로 나의 스타일대로 내려와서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 머리서기 자세는 접근하는 방법을 익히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오히려 동작을 완성시키고 유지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어깨서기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몸의 중심을 완전히 위아래 바꿔 놓는 동작이기 때문에 몸의 중심을 이동하며 균형을 잡는 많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익숙한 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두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관점을 전환시키는 힘을 머리서기로 함께 키워보세요.
비틀기 동작으로 마무리를 이어가 봅니다. 오른 무릎을 살짝 세우고 왼다리를 실을 깨듯이 왼발 엉덩이 옆 바닥, 오른발 바닥, 왼무릎 바깥쪽에 세우고요. 왼팔꿈치로 오른 무릎을 끌어안고 내쉬는 숨마다 몸통 전체를 오른쪽으로 깊게 회전시킵니다. 호흡을 부드럽게 이어가면서 이 자세에서 고요하게 머물러 주세요. 정면으로 다리 뻗어냈다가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이어갑니다. 오른 팔꿈치로 왼무릎 끌어안고 복부와 허벅지가 부드럽게 밀착. 어깨와 목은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동작 안에서 호흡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관찰해 봅니다. 부드럽게 동작을 풀어내고 마지막 마무리 동작 골반 들기로 이어갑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 양무릎은 세운 상태에 양손은 뻗어서 엉덩이 옆에 바닥. 발바닥 안쪽이 뜨지 않도록 발 안쪽 꾹 눌러주면서 골반을 높게 들어 올립니다. 충분한 들숨과 날숨을 계속 연결하면서 골반 든 상태에서 유지. 천천히 골반을 내려두고 사바아사나로 완전한 휴식을 취해줍니다. 바쁜 와중에도 시간과 의지를 내어준 내 몸과 내 마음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